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쉽고 귀여운 토끼 만들어 볼게요. 얼굴이 되는 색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주세요. 더하기 모양의 선이 나오게 접어줄게요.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뒤집어주세요. 대문 접기 할게요. 가운데 접은 선에 맞추어 오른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이 아래쪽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위쪽 색종이 접어줍니다. 위쪽에 있는 색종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위쪽으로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모서리를 세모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방금 접었던 세모 양쪽 모두 펼쳐주세요. 그리고 색종이 세워줍니다. 안쪽에 있는 이 모서리를 바깥쪽으로 빼내줄게요. 반대쪽도 안쪽에 있는 이 색종이의 모서리를 바깥쪽으로 빼내줍니다. 위에 있는 색종이는 그대로 눌러내려주세요. 위에 솟은 색종이 아래쪽으로 접어내립니다. 반대쪽도 위에 솟은 색종이 아래쪽으로 접어줄게요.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 사이에 손가락 넣어서 끝까지 벌린 후 세모 모양으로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색종이 사이에 손가락 넣어서 양쪽으로 벌린 후 세모 모양으로 납작하게 눌러줍니다. 오른쪽 위쪽에 있는 색종이를 가운데 선보다 일 센티미터 정도 조금 떨어뜨려서 위쪽으로 접어 올립니다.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보다 조금 떨어뜨려서 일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두고 접어주세요. 오른쪽 색종이도 이렇게 접은 선이 생기도록 일 센티미터 정도 조금만 접어줄게요. 색종이 옆으로 돌려서 조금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색종이 위아래 방향 바꿔준 후 일 센티미터 정도 조금만 접어줍니다.
색종이 원래대로 돌려놔주세요. 오른쪽에 있는 색종이를 바깥쪽으로 조금 삐죽 튀어나오도록 비스듬히 접어줍니다. 튀어나온 부분이 토끼의 귀여운 팔이 될 거예요. 반대쪽도 방금 접었던 것과 비슷한 크기로 튀어나오도록 비스듬히 접어주세요. 뾰족한 모서리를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씩 양쪽 모두 접어줍니다. 위쪽에 뾰족한 모서리를 바로 옆쪽 모서리에 맞추어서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반대쪽도 옆쪽 모서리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뒤집어주면 귀여운 토끼 완성이에요. 색연필, 사인펜, 색종이 등을 이용해 귀엽게 꾸며보세요.